예, 안녕하세요. 파워라인 골프의 김원주 프로입니다. 자, 오늘요 헤드 스피드 up하는 방법 소개해드립니다. 거꾸로 잡으세요. 채를. 소리도 안 들려요. 느리면. 그리고 저음이 날 거예요. 윙. 이렇게. 그죠? 자, 근데 여기서 이제 스피드를 내는 연습을 하실 거면 고음이 나야 돼요. 어떻게? 윙! 이런 느낌이에요. 안 되면 입으로 하셔도 돼요. 윙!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윙! 이 소리 나면 여러분들 스피드는 당연히 up이 되게 됩니다. 여러분들 공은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보다 멀리 가 있을 겁니다. 그러면 헤드 스피드 up 하는 연습은 끝. 자, 우리 스피드 up 하러 가보시죠. 기억하세요.